안녕하십니까. 상하이 코리안 뉴스 8번째 시간입니다. 먼저 SKBC 취재팀의 취재기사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 9월 21일 제19기 민주평화통일자문위원회 상하이 협의회가 출범하였습니다. 이번 19기 출범회의는 이동환 회장과 남정주 간사를 비롯해 총 69명의 자문위원이 2년간의 활동에 위촉되었습니다. 이날 출범회의에는 이승환 민주평통 사무처장과 최영삼 주상하이 총영사, 이창호 운영위원과 교민 등 150여 명이 참석하였습니다. 이동환 상하이 협의회 회장은 제19기 민주평통 활동 목표인 국민과 함께 새로운 한반도 시대 구현이라는 목표를 가지고 교민 참여는 물론 여성과 청년의 역할을 높이고 평화, 통일, 공공외교 역량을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19기 위촉장 수여와 함께 평화 공동번영의 한반도를 위한 제19기 민주평통의 역할이라는 주제로 이승환 사무처장의 강연회가 이어졌습니다. 특히 이날 출범식에는 위안부 할머니들이 직접 그린 20여 점의 그림과 울릉군과 독도박물관의 협조로 독도사진 20여 점이 같이 전시되었습니다. 임시정부 수립 100주년을 맞아 한중 양국 간 관계 발전과 우호 증진을 다짐하는 2019년 대한민국 국경일 리셉션 행사가 주 상하이 총영사관 주최로 지난 26일 상하이 르네상스 호텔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행사는 천인 상하이시 상무부시장과 화동지역 지방정부 외사처의 주요 인사 및 기타 국가 총영사관 외교관, 상해 화동지역 교민 등 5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최영삼 총영사는 환영사에서 전면, 전층, 전신이라는 세 가지 키워드를 통해 모든 분야에서의 모든 계층이 참여해 한국과 중국 간의 관계 발전을 이뤘음을 평가하고 향후 완전히 새로운 차원으로서의 발전을 위해 노력하겠다는 다짐을 했습니다. 이날 축하 행사로는 문화원에서 치러진 K-팝 경연대회에서 2위로 입상한 팀의 공연과 함께 상해 한국학교 학생들의 태권도 시범과 사물놀이 공연이 있었습니다. 지난 24일 강소성 수저우에 있는 소주한국학교에서 독도기념관 개관식이 거행되었습니다. 이 기념관은 경상북도 독도정책과에서 지난 2월 상해, 무석, 소주 한국학교를 해외 첫 독도 중점학교로 지정하여 지원한 것에 따른 후속 조치로 마련된 것입니다. 독도 전시관은 경상북도와 울릉도에 자리한 독도박물관에서 각종 자료를 지원하여 우리 영토 교육과 함께 우리 땅 독도에 대한 체계적인 공부를 할 수 있도록 마련되었습니다.
재중국 화동지역 소주 한국학교에 이러한 독도를 알리는 전시관이 개관됐다는 건 너무나 영광스럽고 참 보람됩니다. 모든 우리 재중국 한인 학생들에게 널리 널리 홍보되는 그런 좋은 자료가 될 것 같습니다.
독도는 우리 땅 확실합니다. 화이팅!
한편 대구 MBC에서 제작한 독도 관련 다큐멘터리를 지원받아 전시장의 상시 방영과 함께 학생들의 수업 교재로 활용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2003년 개원한 중국 최초 한국어 학원인 백제어학원이 지난 22일 한국어 말하기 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대회는 기존 1년제 한국어 코스 학생을 대상으로 진행해오던 대회를 예년과 달리 저녁 주말반으로 확대해서 실시했습니다. 중급반과 고급반으로 나눠 진행된 이번 대회 최우수상에는 연능지, 조이씨가 각각 수상했는데요. 중급반 수상자인 연능지 씨는 영원한 가객 김광석을 주제로 자신의 상황을 반영한 애절한 내용을 다루었습니다. 고급반 수상자 조이 씨는 영화 도가니 감상 후기를 내용으로 사회정의 실현에 대한 자신의 느낌을 발표해 심사위원들의 높은 점수를 얻었습니다. 참가 학생들은 한국 여행, 아이돌, 드라마, 예능, 거리 공연, 한국시 등 다양한 주제와 깊이 있는 내용으로 수준 높은 한국어 실력을 뽐냈습니다.
서울 강남에 있는 아름다운 거리예요. 이 거리의 이름은 왜 아름다운 거리일까요? 이 거리는 양쪽 모두.
대구광역시와 한국패션산업연구원은 지난 27일 상하이 중심지에 위치한 의류 전문 유통몰 성화성에서 2019 대구 디자인 패션 산업 육성 사업인 K패션 디자이너 대구관을 오픈하였습니다. 대구관에는 심사를 거쳐 선정된 대구 지역 패션 브랜드 CM보코 등 11개사가 참여한 가운데 상하이를 거점으로 중국의 다른 지역 진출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한국 디자이너들만을 위한 매장으로는 처음인 K패션 디자이너 대구관은 지역 패션뿐만 아니라 소품, 신발 등 다양한 제품들의 판매와 함께 중국으로 뻗어나가는 플랫폼으로서 기능과 역할을 주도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이번 개관 행사에는 권영진 대구시장과 성화성 장제 회장을 비롯해 최영삼 주상하이 총영사와 재중국 대구경북기업협의회 장진태 회장, 중국 섬유협회 장하이엔 사무총장, 상하이 의류산업협회 임원들이 참석하였습니다.
지금 그동안 한 달간 지금 론칭해서 성화성 한국관에서 판매를 했는데요. 처음에 한 중고가 제품이라서 좀 걱정했습니다만은 상해 시장에서 반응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 대구 패션과 섬유가 상해를 통해서 아시아 시장 세계로 진출할 수 있는 가능성을 확인하는 그런 소중한 계기였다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적극적으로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권영진 시장과 윤철수 한국패션산업연구원 이사장 일행은 중국 최대 패션 관련 전시회인 취 2019를 방문하여 섬유 패션 관련 한국 업체 부스를 찾아 앞으로 적극적인 지원을 위해 노력하겠다면서 각 참가업체들을 격려하였습니다. 다음은 중국 소식입니다. 중국 주요 매체에 따르면 국경절 황금연휴 기간 동안 국내 여행업계가 벌어들인 돈이 6,497억 위안으로 집계됐습니다. 이는 전년 동기 대비 8.5% 증가한 것입니다. 한편 국내 관광지를 찾은 연인원은 약 7억 8,200만 명으로 전년 동기 대비 7.8% 늘었습니다.
아프리카 돼지 열병 영향으로 돼지 사육량이 급감하며 공급 부족으로 돼지고기 가격이 1년 새 50%나 올랐습니다. 이처럼 가격이 급등하자 사회 불안을 우려한 중국 지도부는 공급량 증대를 긴급과제로 삼고 가격 방어에 발벗고 나섰다고 합니다. 한편 중국 정부는 지난 13일 미국산 대두와 돼지고기에 대한 추가 관세도 면제하고 수입 재개를 위한 절차를 시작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또한 브라질 등 다른 국가로부터 수입을 늘리고 있으며 중국 당국은 비축해 놓은 돼지고기까지 풀어 공급량을 늘리겠다는 계획입니다. 미국 포춘지가 선정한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여성 순위에서 중국인이 무려 13명이나 차지했다고 29일 환구망이 전했습니다. 전체 순위 3위 중국인 1위를 차지한 인물은 중국 최대의 에어컨 제조업체인 꺼리전기의 동밍주 회장이 차지했습니다. 세계 1위는 산탄데르 은행의 안나 보틴 의장, 2위는 글락소 스미스 클라인의 CEO 엠마 완블리가 차지했습니다. 한국무역협회 자료에 따르면 중국의 스마트폰 보급률은 69%로 한국의 94.1%보다 현저히 낮지만 모바일 결제율은 71.4%로 한국보다 2.7배 높다고 전했습니다. 지난 2014년 중국 모바일 결제 거래액은 6조 위안에서 지난해 109조 5천억 위안으로 4년 새 무려 31배나 폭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모바일 결제의 편리성, 신용카드 발급 조건의 까다로움, 위조지폐 리스크 등이 모바일 결제 수요 향상에 결정적이었다고 분석했습니다. 다음은 한국 관련 소식입니다. 중국과 한국 로봇 기업이 손잡고 세운 로봇 합작 기업이 다양한 산업용 로봇 모델 개발에 선보였습니다. 탐닷컴에 따르면 제21회 중국 국제공업박람회에서 중국 장수 허궁진흥 산하 하이닝 허궁 현대 로봇 유한회사가 4가지 영역에 적용할 수 있는 산업용 로봇 모델을 공개했습니다. 허궁현대는 허궁진흥과 한국현대중공업이 합작해 설립한 산업용 로봇 기업입니다. 신세계푸드의 대박라면이 동남아에 이어 중국 시장까지 진출하는 등 수출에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신세계푸드는 중국의 저장 오리엔트사와 계약을 맺고 대박라면 고스트페퍼 1차 물량을 20만 개를 선적했다고 밝혔습니다. 10월부터 광저우와 상하이, 텐진 등지에서 온오프라인을 통해 판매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광양시에 따르면 지난달 중국 장수성 렌윈강시에서 한중 농수산물 수출입 상담회를 개최해 청매실, 새싹쌈, 파프리카 등 6건의 가공제품 5,600만 위안어치의 수출 계약을 체결했다고 합니다. 우하이윈 렌윈강 부시장은 지난해 양 도시 간 체결한 실질적 경제교류 협정은 매우 큰 의미가 있으며 실질적 경제교류의 첫걸음으로 앞으로 더욱 깊이 있는 협력과 교류가 이루어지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경상남도 내 중소기업에서 생산한 농식품의 중국 시장 개척을 지원하기 위해 세워진 경남 농식품 해외 안테나숍이 홍신로 한인타운 W마트 1호점에 오픈했습니다. 중국 시장에 경상남도 농식품을 수출할 수 있을지 가능성을 타진해보는 안테나 역할을 하는데요. 현지 시장 정보와 소비자 선호도를 조사하여 시장 맞춤형 제품 개발 및 현지 판매 마케팅 활성화 지원을 한다고 합니다. 세계 곳곳에는 아름다운 대학 캠퍼스가 많습니다. 멋진 캠퍼스는 학교가 학생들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복지라고 할 수 있죠. 학생들은 그런 캠퍼스에서 자연스럽게 공부를 하고 자연환경을 느끼며 건축물의 아름다움도 느낄 수 있다면 더할 나위 없겠죠. 그렇다면 중국에서 캠퍼스가 가장 아름답고 환경이 좋은 대학교는 어디가 있을지 한번 만나보시죠. 이상으로 상하이 코리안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상하이 코리안 뉴스는 시청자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갑니다. 여러분의 제보와 소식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